야, 이 미친 새끼야, 그만 좀 쳐빠지라. 아, TQQ 3.24 하락. <laughs> 매수금지. 매수금지. 안녕하십니까. 나만사면물린다TV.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 투자해가지고 현재까지 쌍코피 7갑을 하고 있는 남자 물린답니다. 쌍코피 7갑 언제까지 할 끼고 진짜. 풀풀TV님께서 또 저에게 후원을 해주셨습니다. Let's 브랄 let's go. SOS의 4.14 하락. 와. 자, 떨어지는 칼날 잡으면 안됩니다. 저도 매수 안 하겠습니다. 지금 RSI가 48입니다. 더 내려갈 것 같습니다. 자, stochastic slow 우물에 올 때까지 기다려야 든가. 아, 매수하고 싶어도 참으십시오. FNGU 3.15 하락. 아, 매수하자마자 처음 물린네. 씨부랄 진짜. 여기에서 매수하는 게 아니었는데. 아, 진짜 똥소리네 진짜. 쫄지마 강력 홀딩. FNGU 추가 매수하자 말자. 지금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은 지켜볼 때. 자, 여러분들 매수하고 싶은 분들, 손이 건질건질 하신 분들 참아야 합니다. Stochastic slow가 현재 요 황색에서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이 떨어진 때는 좀 더 하락할 수 있습니다. 자, 우물까지 올 수가 있다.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. 자, QQQ 나스닥. 자, 여기 밑에까지 내려갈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집시다. 지금 추가 매수를 하면 안 됩니다. 현금을 아끼세요. 지금 CWB 지금 5% 급락하고 있고요. Stochastic slow 우물에 왔습니다. 서서히 지금 매수 타이밍이 돼가고 있고요. 120선까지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, 여러분. 씨부랄 좀 살려주세요, 진짜. 마이너스 61%. 하하하하. 아, 도망치라, 도망쳐. 지금 유럽 증시도 빠지고 있고요. 자, 오늘은 확실히 하락을 할 것 같다. 재미없네. 아, 재미없어. 시부랄 진짜 다 없네, 다 없어. 매수만 처음 빠지네. 와.
샀다 하면 쳐물리고 샀다 하면 쳐물리고 진짜. 본정하면 다시 올릴 수도 있고 아니면 진짜 폭락할 수도 있는데 오늘 왠지 많이 하락할 것 같습니다. 제 감이 그렇습니다. 자, S&P 500인데요. 여기에서 지지받고 바로 올라갈 수도 있고 요게 깨지면 더 밑으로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추세적으로 약간 바닥은 잡힌 것 같고 여기에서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할 것 같은데 지금 CPI 지수 놓고 PPI 지수 놓고 연준이 나와가지고 금리 인상을 계속 해야 한다고 지금 이렇게 씨부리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현재 여기서 매수하는 것보다 일단은 기다렸다가 stochastic slow 이 우물까지 올 수도 있습니다. 항상 올라가면 이 우물까지 온다. 여기 우물에 오면 그때 정말 절호의 매수 찬스를 갖고요. 이 우물에 안 오더라도 일단은 요 정도 밑에까지는 조금 더 기다려 봐야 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자, 틀렸다 틀렸어. 아, 다막 진짜 씨부랄 주식을 때려치우던 거야지. 자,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늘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. 파이팅! 잠이나 쳐자자.